안녕하세요. 부동산 따라잡기 서나경입니다. 부동산 헤드라인 뉴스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달 은행 예금금리는 움직이지 않고 대출금리만 올랐습니다. 가계대출금리는 2년 3개월 만에 최고치인 3.47%, 주식담보대출금리는 2년 4개월 만에 최고치인 3.26%를 기록했는데요. 이로 인해 대출금리와 저축성 수신금리 차이는 1.97%포인트로 전월 대비 0.03%포인트 확대됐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올 상반기에 집값이 가장 많이 오른 아파트 단지 상위 10곳 가운데 9곳이 강남 3구에 위치한 재건축 아파트로 나타났습니다. 또 부동산 시장이 활기를 띠면서 서울 아파트 경매 시장도 경쟁률이 치솟았는데요. 상반기 서울 아파트 경매의 평균 낙찰가율은 96.4%로 이전까지 가장 높았던 2002년 평균과 같았습니다. 서울 아파트 경매에 평균 9.3명이 응찰해 역대 최다를 기록해 2002년보다도 더 활황이었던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다만 규제 강화와 금리 인상 등을 앞둔 하반기에는 부동산 시장 상승세가 다소 주춤할 전망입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서울에서 양양까지 2시간 이내에 주파할 수 있게 됩니다. 국토교통부는 서울에서 양양 고속도로 150.2km의 마지막 구간인 동홍천에서 양양 간 71.7km를 오는 30일 오후 8시에 개통한다고 29일 밝혔는데요. 이번 개통으로 서울에서 양양까지 이동거리와 주행시간이 각각 25.2km, 40분 단축돼 90분이면 주파 가능해져 연간 2,035억 원의 경제적 효과를 볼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이상 오늘의 부동산 헤드라인 뉴스였고요. 이어서 부동산 고민 상담으로 이어지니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부동산 따라잡기는 시청자분들의 고민 전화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요일은 1시간 동안 고민 상담 시간으로 진행이 되죠. 많은 분들 상담 도와드릴 테니까요. 많이 전화 주시기 바랄게요. 그럼 오늘 열려있는 상담 번호 알려드리겠습니다. 026938-2058번, 026938-2058번입니다. 부동산 고민 있으신 분들은요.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그럼 오늘 상담 함께해 주실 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동백 부동산 경제연구소 차동백 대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가 전해드리는 내용은 참고 자료들입니다. 부동산 전망이 반드시 보장되진 않고요. 투자 책임은 시청자 여러분에게 있다는 점 양지시켜드릴게요. 저희는 곧 다시 상담으로 돌아오죠. 네, 저희 계속해서 차동백 대표와 함께 고민 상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고민 있으신 분들은요, 026938-2058번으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다음 전화 바로 받아보도록 할게요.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오늘 상담 함께해 주신 분은요, 차동백 부동산 경제연구소의 차동백 대표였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부동산 따라잡기는 늘 시청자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도와드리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